오늘은 시편 40편 9절부터 보겠습니다. 시편 40편 9절부터 10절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많은 회중 가운데에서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내 입술을 닫지 아니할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주의 공의를 내 심중에 숨기지 아니하고 주의 성실과 구원을 선포하였으며 내가 주의 인자와 진리를 많은 회중 가운데에서 감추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어제 우리가 살펴본 내용에 따르면 기다림을 통하여서 주님을 깊이 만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시인이 기다리는 것은 억누르는 기다림이 아니었어요. 주님 안에 잠잠히 오직 주님과 독대하는 그런 기다림이었습니다. 그 기다림의 시간을 보낸 이후에 그는 새 노래를 부르게 되고 또한 그 새 노래는 선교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 새 노래를 사람들이 들을 때 하나님의 증거를 받게 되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시인은 계속해서 주님 앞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9절부터 10절의 내용을 보면 많은 회중 가운데에서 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본인이 드리고 있는 이 새 노래의 예배는요, 공적인 증언의 예배입니다. 그가 잠잠히 기다릴 때는 주님과 독대했습니다. 주님 앞에서 인내하며 주님만 바라보는 그러한 기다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기다림의 시간이 지난 이후에는 주님을 공적으로 찬양하고 증언하는 새 노래가 그로부터 나오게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 앞에 잠잠히 엎드려 단독자로 서서 매우 깊은 기다림의 시간을 가지면 그것은 이후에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행하심을 증거하는 근거가 됩니다. 그는 그렇게 주님을 기다리는 시간을 보냈지만 9절에 보면 많은 회중 앞에 그가 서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돼요. 그리고 그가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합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배는 공적인 증언이에요. 우리가 은혜를 받으면 내 안에만 묻어두고 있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은혜를 받으면 하나님께서는 그 은혜를 많은 사람들에게 흘려보내도록 하세요. 결국 주님과 깊이 단독자의 교제를 하는 사람은요, 다른 사람을 위한 이타적인 은혜를 받게 된다는 거예요. 예배는요, 하나님께 드리는 경배입니다. 그와 동시에 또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의로우심을 증언하는 자리예요. 그는 9절에서 이렇게 선언해요. 저는 내 입술을 닫지 않겠습니다. 이 은혜에 관하여 저는 침묵하지 않겠습니다. 여기에서의 침묵은요, 기다릴 때 침묵과 다릅니다. 여기에서의 침묵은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말하지 않는 침묵이에요. 즉 은혜를 가두어 버리는 침묵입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을 보면은요, 사도 바울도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가만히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부득불 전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해요. 이게 은혜를 받은 자의 특징입니다. 이때 많은 이들에게 전달하는 은혜는요, 자기 자랑이 아니에요. 오직 주님을 찬양하는데, 주님이 하신 일을 증언하는데 그 은혜가 사람들에게 흘러간다는 거예요. 이 오랜 기다림 가운데 주님을 경험한 사람은요, 자기를 내세우지 않습니다.
주님만 영광 받으시도록 주님의 이야기만 전달하는 거예요. 10절에서는 또 이렇게 얘기해요. 주의 공의를 내 심중에 숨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마음에 숨기지 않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 이것은 하나님의 옳으심이죠. 동시에 그가 오랜 기다림 가운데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거예요. 관계 회복을 경험하면서 주님의 신실하심을 경험하게 된 거예요. 주님 앞에 기다리는 자, 기다리고 기다리는 자, 주님만 바라보는 자, 그 기다림은요, 무슨 허무주의적 기다림이 아니에요. 주님만 바라보는 기다림이에요. 그 기다림의 시간을 보낸 사람은요, 하나님의 의를 경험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다우심, 하나님께서 나타나서 관계를 회복시키시는 그 하나님의 의를 경험해요. 10절에 보면 시인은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이야기한 다음에요, 주님의 성실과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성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끝까지 지키시는 견고함을 의미해요. 그는 주님을 기다리고 기다리면서 내게 성실하신 하나님을 경험했다는 거예요. 약속하시고 변개치 않으시는 하나님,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을 경험했다는 거예요. 또한 이미 그는 수렁에서 자기 자신을 건지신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구원을 경험했다는 거예요. 이걸 모두 다 합쳐서요, 인자와 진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10절 하반절에 보면 내가 주의 인자와 진리를 많은 회중 가운데에서 감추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나님의 인자와 진리를 개별적으로 경험합니다. 개인적으로 경험해요. 그런데 이 개인적으로 경험한 인자와 진리는요, 개인에게 갇혀있지 않아요. 우리가 주님과의 관계에서 인자하심과 주님의 진리를 경험할 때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만 주시는 것이 아니고 이건 하나님의 성품이시다라는 걸 깨닫게 돼요. 주님께서 나한테만 특별히 다른 사람은 제외하고 주지 않으시고 나한테만 주시는 인자와 진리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없어요. 우리가 주님의 인자와 진리를 경험할 때요, 아, 이게 주님의 성품이시구나. 주님은 존재적으로 인자하신 분이구나. 주님은 존재적으로 진리의 하나님이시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회중 가운데 나아가 주님의 인자와 진리를 감추지 않고 선포하게 된다는 거예요. 9절과 10절을 보았을 때 우리는 자기 자신을 주님 앞에 좀 내어드리며 이렇게 여쭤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필요가 있어요. 주님, 주께서 제게 베풀어 주신 인자를 기억하게 하옵소서. 주님, 주께서 제게 보여주신 진리를 기억하게 하옵소서. 어쩌면 우리는 주님께 인자와 진리를 분명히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많이 망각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오늘 시편의 기자는요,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을 감추지 않겠습니다. 내 입술을 닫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새 노래를 불러 많은 사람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있어요. 선교적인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많이 주님과 일대일의 관계에서 경험한 것들을 확장시켜 선교적 예배로 나아가지 못하는 경우가 분명히 있습니다. 왜 그럴까? 그냥 제가 한번 생각해 봤어요. 왜 그럴까?
지금 시편 기자는 주님과의 관계에서의 그 깊은 교제를 통하여 얻은 주님의 성품을 많은 이들에게 전달하고 있는데 왜 어떤 경우는 이게 마음 가운데 그냥 가둬져서만 있을까? 왜 감추게 될까? 이런 경우는 있을 수 있어요. 넘칠 정도가 아니기 때문에. 오늘 말씀은 잠잠히 기다리고 기다리는 과정 가운데 주님을 경험하고 그것을 소리내어 바라는 선교적인 예배까지 나아가게 되었다는 건데, 어떤 의미에서는 너무 그 하나님의 인자와 진리 가운데 깊이 잠기지 못하고 조금씩만 경험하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혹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지만 내 안에 있는 어떤 쓴뿌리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제한될 수도 있어요. 혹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지만 나의 연약함 때문에 그것을 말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성경을 보시면 에베소서 4장 15절에도 보시면은요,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부탁합니다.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라고 이야기해요. 우리가 주님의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지식을 전하는 게 아닙니다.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나를 수렁에서 건지신 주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그 의로우심과 인자하심을 직접 내가 경험함으로써 견딜 수 없어 그것을 증언하게 되는 거예요. 그 성경은 이야기해요. 너에게 오신 주님을 말해라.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그 사랑 안에서 너는 진리를 전하라. 이 성경의 말씀이거든요. 시편 40편은 바로 그러한 은혜 받은 자의 고백입니다. 이걸 복음으로 보면은 히브리서 2장 12절에 이렇게 기록된 것을 연결하여 볼 수 있어요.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서 주를 찬양하리라 라고 말씀해요. 이 말씀이요, 예수님께도 적용되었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예수님께서는 회중 가운데 복음을 전파하셨어요. 회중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찬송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에게 복음의 능력을 보이셨습니다. 가는 곳마다 말씀하셨어요. 여기서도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은요, 우리 안에 한 가지 이 뜨거운 DNA가 형성이 됩니다. 그것은 내 안에 있는 복음을 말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DNA예요. 우리는 적극적으로 주님의 복음을 증언하는 자로 세움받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의 키워드는요, 숨기지 않는다예요. 감추지 않는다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은혜를 베푸셨을 때에는 나를 통로 삼으사 그 은혜를 다른 사람에게 흘러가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어떤 은혜를 베풀었는데 이 사람은 그 은혜가 블랙홀 같아요. 본인만 받아요. 항상 은혜를 본인만 받고 다른 사람에게 그 은혜를 흘려보내지를 못해요. 굉장히 자기 자신에게만 빨아들이는 스타일이라면 참 안타까운 거예요. 왜냐하면 은혜는요, 흘려보낼 때 배가 되거든요. 은혜가 가지고 있는 이 자생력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계속 다오다오만 하는 것은요, 이 사람은 자기 안에 가두는 형식이기 때문에 계속 달라 그러는 거예요.
은혜의 특징을 보면 은혜를 받았을 때 가둬두면은요, 어느 순간에 받은 은혜는 너무 귀하지만 그게 마치 사해처럼요, 흘러가지 않으므로 그냥 죽은 바다와 같이 됩니다. 그러나 그 은혜를 내가 흘려보냈을 때, 자기 자신이 통로되었다는 것을 인지하고 흘려보냈을 때, 그때는요, 은혜가 은혜를 낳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주님께 받은 은혜도 귀하지만 내 안에 은혜가 배가 되어지는 것을 경험할 때 그 기쁨 굉장히 큽니다. 은혜를 전달함으로써 자신 안에 있는 은혜가 자생적으로 자라나고 있는 것을 경험할 때 그 사람이 뭘 경험할까요? 만족이에요. 왜 우리가 스올을 불만족의 상태라고 하냐면 스올은요, 순환이 없잖아요. 자기만 가지잖아요. 그러니까 스올은요, 만족이 없어요. 자기에게만 자꾸 쟁여놓는 스타일은요, 만족을 못 느낍니다. 자기에게 있는 것을 나누는 자는요, 만족을 경험해요. 아무리 내가 예배를 드리고 주님께 은혜를 받아도 만족이 없다. 이 원인이 있지 않은가를 좀 살펴야 돼요. 은혜를 받았는데 그 은혜를 본인에게만 가둬두는 거예요. 나만을 위한 은혜. 뭔가 사람들을 위해서 이게 이타적으로 흘러가지 않는 거예요, 은혜가. 그러면 그 은혜는요, 쉬 고갈됩니다. 계속 만족이 없는 거예요. 계속 주님께 다오다오만 하는 거예요. 없다고만 하는 거예요. 이게 한 달란트 땅에 묻어두는 거예요. 이건 쓴뿌리의 문제이기도 하고요. 은혜를 받는 왜곡된 태도에도 있습니다. 오늘 시편 40편은요, 그것과 정반대되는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주님 앞에 기다리고 기다려 주의 은혜를 받은 자가요, 아주 멋지게 주님 앞에서 어둠의 영들을 향하여, 이건 통쾌한 거죠. 통쾌하게 하나님께서 한 사람에게 은혜의 씨앗을 뿌렸더니 이 사람은 회중을 살리는 사람 되는 거예요. 막 은혜를 막 베푸는 거예요. 그러면은요, 그 은혜가 우리 안에서요, 자가증식합니다. 여러분, 은혜가 자가증식하는 것을 경험하십시오. 매일 은혜 주십시오 주십시오는요, 은혜의 자가증식을 경험을 못했기 때문에 자꾸 달라고만 하는 거예요. 우리가 받은 은혜는요, 끝없이 자가증식해서요, 많은 이들에게 생명의 양식을 줄 수 있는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너무 우리가 평가절하해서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에게 주님의 은혜는 충분합니다. 주님께서는 충분히 주셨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11절 12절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고 주의 인자와 진리로 나를 항상 보호하소서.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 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음으로 내가 낙심하였음이니이다. 아멘. 이제 우리가 그 전에 39편도 그랬고요. 계속해서 지금 시편에 어떠한 형식이 취해지고 있냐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대한 기쁨이 있지만 또 그 다음에는 근신하는 모습이 나와요. 이게 번갈아 등장을 합니다. 이게 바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균형이에요. 여러분, 은혜를 많이 받은 자는요, 항상 어떤 마음이 있습니까? 그 은혜가 얼마나 귀한지 알기 때문에요, 그 은혜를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 마음이 분명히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주님 앞에 겸손하게 돼요. 여러분, 우리가 아주 귀한 신발을 선물로 받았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 신발이 얼마나 귀합니까? 얼마나 소중합니까? 조심스럽게 신겠죠. 막 비 오고 신발이 더러워질 것 같은 상황에는 그 신발을 더 신경 써서 신거나 그날은 안 신거나 이렇게 할 거예요. 그 신발을 아끼는 마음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신발을 받았는데 별로 그렇게 내가 귀하게 여기는 신발이라는 생각이 안 들어요. 그러면 쓰레빠 끌고 다니듯이 아무데나 신고 다닙니다. 똑같은 이치예요. 주님께 은혜를 받았는데 이 은혜가 너무 귀해요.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는 것은요, 너무 귀하기 때문에 전달하는 거예요. 너무 귀하니까 나만 가지고 있어야지. 아유, 그거는 이제 뭐 어떻게 뭐 주제거리도 안 되는 얘기잖아요. 그거는 이제 마음을 먼저 고침 받아야죠. 은혜를 받아서 막 나눠요. 너무 귀하니까. 그러면은요, 그 은혜가 너무 귀하니까 그 은혜를 지키는 것에도 유의하고 열심히 있습니다. 자신의 은혜를 지키는데 그게 11절 12절이에요. 은혜에 계속 의존하기 위해서 주님의 그 긍휼을 내게 거두지 마십시오. 이 은혜를 계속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인자와 진리로 나를 항상 보호하여 주십시오. 은혜가 너무나 귀하기 때문에 그 은혜가 나를 떠나지 않도록 계속 보호해달라고 주님께 요청합니다. 또한 자신의 죄에 대해서도 자만하지 않아요. 나는 죄 안 지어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주님, 저는 존재적인 죄인입니다. 주님의 인자와 진리로 저를 보호하여 주십시오 라고 요청합니다. 주님의 언약하심의 그 말씀에 근거하여 주님의 은혜의 방패로 자신을 보호해달라고 요청해요. 이 시편 기자는 본인이 살고 있는 세상을요, 지나치게 낙관적으로 바라보거나 부정적으로 바라보지 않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이 눈이 참 건강한 거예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낙관적으로 바라보지 않아요. 지나치게 낙관적으로. 내가 언제든지 죄 지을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늘 생각하고 있어요. 그게 12절이잖아요. 근신한다는 거예요. 아, 은혜 받은 자, 그래서 새 노래를 부르는 자는요, 그 새 노래가 끊기지 않도록 주님의 긍휼하심 앞에 늘 근신하며 주의 보호하심을 청하고요. 자기 자신의 존재적 죄인됨을 잊지 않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주님 앞에 이 존재적 죄인된 나의 이 더러움을 주님 앞에 내어 맡기며 주님의 도우심을 늘 간구하는 삶을 산다는 거예요. 여러분, 죄의 인지력이라는 게 있잖아요. 죄에 대한 인지력이 있잖아요. 근래 이제 그리스도인 안에 문제가 된 게 이 죄에 대한 인지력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길 갈 때요, 차가 오면 차를 피해야 된다는 그 인지가 가능해야 되잖아요. 근데 요즘에 이제 문제가 되는 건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잘 모르다 보니까 죄에 대한 인지력이 떨어져요. 죄에 대한 인지력은요, 죄에 대해서 마땅히 경계해야 될 것을 깨닫게 합니다.
그리고 죄에 대한 책임의식을 갖게 해요. 그러니까 설사 자신이 넘어졌어도요, 죄에 대한 아픔, 죄책이 있어요. 죄에 대한 아픔이 있는 사람은요, 철저하게 회개하고 복음으로 돌이킵니다. 요즘에 문제되는 것은 이 죄책 자체가 없는 거예요. 죄에 대한 아픔이 많이 없어요. 죄에 대한 아픔이 없다 보니까 어떤 죄를 지어도요, 그냥 지나가요. 그럴 수도 있지. 본인이 지나가 버려요. 이것은 죄의 인지력이 문제가 왔다는 거고요. 인지력에 문제가 오니까 죄에 대한 아픔, 죄책을 못 느낀다는 거예요. 그러면 심각해져요. 은혜 받은 사람은요, 이 죄책에 대한 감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12절에 고백을 하는 거예요. 남보다 머리털보다 많은 죄를 더 지은 게 아니에요. 죄에 대한 인지력이 강한 거예요. 죄책에 대한 감각이 센 거예요. 왜 이럴까요? 은혜 받았으니까. 여러분, 누가 은혜를 받았는지 은혜 받지 않았는지를 어떻게 구분할 수 있습니까? 죄의 인지력, 죄의 감수성 보셔야 돼요. 그게 강한 사람은요, 은혜 받은 사람이에요. 죄에 대한 아픔, 이 죄책에 대한 감각이 강한 사람은요, 은혜 받은 사람이에요. 근데 오히려요, 이런 은혜가 없는 사람은 죄책 별로 없습니다. 죄의 인지력 상당히 떨어져요. 그래서 항상 무슨 죄에 대해서 얘기하면 그게 뭐가 죄라고 그래? 이런 얘기 많이 해요. 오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 앞에 기다리고 기다려 새 노래를 부르기까지 주님의 은혜와 진리를 경험한 시편 기자의 고백을 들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에 잠기라고 초청하시오며 또한 그 은혜를 나누라고 권면하심을 받습니다. 참되게 은혜를 받은 자는 그 은혜를 회중을 향하여 증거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마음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그 은혜가 흘러넘쳐 회중 가운데 고백하는 우리가 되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마음에 감추지 아니하고 주께 받은 은혜를 통로로서 나누는 자가 되게 하심으로써 은혜가 은혜를 낳는 그 거룩한 생명력을 경험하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그 은혜와 진리로 충만하여져서 내 안에 어둠도 직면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오며 죄에 대한 감각이 예민하여지게 하시어서 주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모든 것들 감각하며 잘라내고 오직 주님의 뜻대로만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도록 이 시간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 앞에 새 노래를 부르는 주님의 자녀들로 거듭나게 하옵소서. 주님, 그렇게 역사하여 주심을 믿사오며 사랑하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